광주시가 지난 오월 완전공영제 마을버스 차량 네 대를 추가 구입했는데요. 석 달이 다 돼가도록 운행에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.
차량 추가 구입 과정에서 기존 충전기와의 호환 문제를 제대로 살피지 못했기 때문인데요. 충전되지 않는 전기버스, 다닐 수가 없는 겁니다. 오용석 기자입니다.
광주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완전 공영제인 광주누리 마을버스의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민간 버스회사가 수익을 이유로 다니기 꺼려하는 교통 소외 지역을 중심으로 운행해 주민 반응이 좋았습니다. 광주시도 이에 호응해서 올해 삼월 지역 학교를 중심으로 두 개 노선을 추가하는 등 모두 열두 개까지 노선을 확대했습니다.
저희 예상치보다 좀 상회하는 사십육만 명이 이용을 하셨고요. 여섯 개 노선에 열다섯 개 운영을 계획을 했었는데 저희가 십이월 달에 추가로 열한 대 다섯 개 노선을 추가한 상태입니다.
운행 차량도 크게 늘렸습니다. 첫 운행 당시 열다섯 대였던 소형 전기버스는 현재 스물아홉 대가 됐습니다. 여기에 지난 오월에 중형 전기버스 네 대를 추가로 구입하기도 했는데 문제가 여기서 발생했습니다. 당초 광주시가 설치해놓은 이 같은 충전시설들로는 십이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새로 구입한 중형버스들의 충전이 불가능했던 것입니다. 결국 충전을 하지 못하는 중형버스 네 대는 석 달 가까이 운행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저 버스가 요번에 새로 구입한 버스 맞나요?
요번에 저거 네 대 나온 거예요. 여기서는 이게 맞지가 않기 때문에 안 되고 여기서 임시 보관하는 거예요.
어, 버스 처음 살 때 이거 충전기까지 설치 안 하나요?
해요.
근데 왜? 현재 광주누리 마을버스 차고지에 설치되어 있는 충전기 열세 대는 모두 백 킬로와트급으로 이십오 인승 소형 전기버스용입니다. 새로 구입한 삼십오 인승 중형 전기버스의 충전을 위해서는 이백 킬로와트급 충전기가 설치돼야 하는데 이 점을 놓쳤던 것입니다.
대형 트럭에 해당되는 주유 기가 다르잖아요. 많은 양의 연료를 큰 거로 해가지고 마찬가지거든요. 이거 충전기도 전격 용량에 맞는 충전기가 있어야 정상인 거죠.
음,
세부 사양, 스펙을 좀 확인하셔야 되는 건데.
네.
그 중간에 이제 connected만 연결을 하면 바꿔주면 충전이 가능하다라는 어떤 어, 구두로 사실 그 이제 확인을 좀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도시관리공사에서 이제 어떤 그 구체적으로 좀 확인하지 못한 책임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.
문제는 또 있습니다. 중형버스 추가 구입 당시 해당 버스의 운행을 위해서 운전기사 아홉 명도 함께 채용했던 것입니다. 이 차량을 운행하기 위해서 기사님을 뽑으셨죠? 아홉 명인가 뽑았다고 하던데.
네, 맞아요.
그럼 그 기사분들은 지금 뭘...
우리랑 같이 하죠. 어차피 견습도 할 겸.
이들에게 매월 삼백만 원 가까운 급여가 지급되고 있는데 버스가 운행을 하지 않고 서 있다 보니 예산 낭비에 대한 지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.
어, 기존 노선에 그 부하가 좀 많이 걸리는 어떤 그런 노선에 투입을 해서 이제 운영은 하고는 있는데 어, 뭐 실질적으로 이제 그분들이 놀고 있거나 뭐 이런 상황은 아니고요.
한편 광주시는 팔월 중순까지 오천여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중형 전기버스용 충전기를 설치한 뒤 늦어도 오는 구월부터는 정상 운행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밝혀왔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.